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육일 오늘 수요일입니다. 아, 여기는 대구 동구 금호강 하천부지 뚝입니다. 이 뚝에서 제가 이제 구 개월 동안 걸으면서, 구 개월 동안 걸으면서 이제 방광암 이 기, 이 기를 이제 완치했습니다. 어. 수술 두 번, 재발 두 번. 그래서 이제 인공방광 해키로 이제 예약했다가, 예약했다가 이제 맨발 걷기를 이제 지인으로부터 맨발 걷기를 권유받아서 이제 작년 팔월 이십구일 날 그때부터 걸었습니다. 그건 한 이제 한, 한 일 년 다 돼가네요, 이제. 그래서 인공방광 해결했는 걸 이제 안 하고, 어, 그 이제 재발했으니까 재발 이제 세 번째 했는 거죠. 세 번째 해, 해가 해서 이제 맨발 걷기를 시작해서 구 개월, 만 구 개월 만에 이제 완전 암으로부터 해방됐다. 네, 해방됐습니다. 그래, 의사 소개는, 어, 유월 십일 날, 유월 십일 날 의사 소개는 방광암 속에, 방광 속에 암은 다 사라졌다. 네. 암은 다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그게 완치, 완치된 거 맞, 맞지요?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제 여기 맨발 걸었어. 여기가 이제 대구 동구에 이제 명소입니다. 명소. 벚꽃 터널. 이 벚꽃나무입니다. 이 전부 다. 벚꽃나무. 벚꽃나무인데 사월달, 오월달 이제 벚꽃 터널 됐다가 다시 이제 벚꽃 지고 이제 잎, 잎, 잎이 난, 남아서 이제 서서 이제 또 초록, 초록 터널입니다. 토, 초록 터널 한번 보십시오. 햇볕이 거의 안 들어옵니다. 낮으로. 낮으로 햇볕이 거의 안 들어오니까 바깥 기온은 지금 현재 삼십삼 도, 삼십삼 도인데 이 벚꽃 밑에 벚꽃 터널은 근 한 이십오 도, 이십오 도 정도 되지 않을까.
네, 확실한, 확실한 온도는 모릅니다만은 이제 햇볕 떴는 데는 저 밖에 있으면 더, 좀 덥고 따갑고 합니다. 그렇지만 여기 오면은 시원하다. 네, 시원합니다. 시원하고 조금 전만 해도 바람이 부니까 이제 시, 시원한 바람, 시원, 시원함을 느꼈다. 그래, 팔월 말복이 언제입니까? 어제 아래 말복 지나니까 기온이, 기온의 변화도 많이 생깁니다. 말복 지나니까 해만 빠지면은 이제 시원하다. 네. 그리고 원래는 또 저녁으로 막 그렇게 더운, 더운 때가 그렇게 없었어요. 저녁에는 좀 시원하고 모르겠습니다만 에어컨 틀어놓으니 그런지 몰라도 저녁으로는 그래도 좀 시원했다. 그리고 여기 주간에도 햇빛이 안 들어옵니다. 햇빛이 안 들어오니까 맨발 걷는 장소 전국에서 제일이다. 제일. 전국의 제일이다. 맨발 걷는 장소. 여기 한번 보십시오. 여 녹지 시설, 여 공원, 생활체육, 게이트볼, 게이트볼 네, 네, 네 군데. 그리고 여 금호강, 바로 옆에 이제 금호강이 있습니다. 또 금호강이 흐릅니다. 금호강이 흐르고 또 저, 저, 이 위로 가면 또 시지, 서남, 산, 산에서 또 바람이 부습니다. 이 녹지가, 녹지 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맨발 걷는 장소로 이제 유명해질 겁니다, 앞으로. 그리고 여 게이트볼 장소, 또 족구장, 족구, 요것도 족구장이 있습니다. 족구장. 모든 경기를 다 할 수 있습니다. 족구장. 또 프리테니스장도, 저기에 또 프리테니스장도 있습니다. 그 농구장도 있고, 축구장도 있고, 뭐 아이스하키, 아이스하키가 아니고, 뭐, 뭡니까 이거. 로라스케이트장, 로라스케이트도 예, 예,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 모든 경기는 다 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저의 주 목적은 맨발 걷기, 맨발 걷기. 오늘 또 여, 이제 퇴근해서 오전반 끝나고 퇴근, 여, 여기 오니까 이제 화랑교, 화랑교 오니까 두 시 반, 두 시 반부터 지금 계속 걷고 있습니다. 맨발 걷기.
맨발 걷기 지금 계속 맨발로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길에서 건, 걸은 지기 하면 일 년 다 돼간다. 네. 일 년 다 돼갑니다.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요, 요 프리 테니스장, 프리 테니스장 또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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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비포장, 비포장 여기도 두 군데 있고, 여기는 이제 다 깔려있죠. 여기도 두 개 있고, 그리고 요 옆에는 또 저거 있습니다. 농구, 농구 코트, 농구장, 농구 할 수, 농구 할 수 있습니다. 농구도 하고, 그 옆에는, 그 옆에는 저거, 저거 스키장, 로라 스키장, 로라 스키장도 있고, 요거, 요거 마치, 요거 마치고, 마치고, 마치고. 지금 먹고, 한 잔 먹고 왔어요, 커피. 그래, 그래, 여기 이제 모든 경기를 다 할 수 있다. 다 할 수 있고, 또, 여기 보면은, 저, 또, 저거, 저거 뭡니까? 턱걸이 할 수 있는, 턱걸이 할 수도 있고, 모든 거 다 돼 있다. 그리고, 벤츠, 시원한 의자에 앉아서 휴식을 할 수 있는 벤치 공간. 그래, 앉아서, 그늘 앉아서, 아, 강을 또 보면서, 강이 또, 그, 저 건너 또 오리배도 탈 수 있습니다. 예, 모든 게 다 돼 있다. 예. 이 건너편, 건너편에는 동천 유원지, 동천 유원지입니다. 오리배도 주말에 와서 이제 가족과 함께, 아니면 어린이와 함께, 그리고 오리배도 즐길 수 있다. 오리배도 즐길 수 있다. 네. 그래, 여기는 모든 게 다 돼 있다. 모든 시설 다 갖추었다. 네. 그 로라 스케이트장, 또 로라 스케이트장도 탈 수 있습니다. 그 요즘은 로라 스케이트 한 죽었습니다. 죽고, 스케이트장, 그냥 로라 스케이트장, 그 요즘 간혹가다 한 명씩 탑니다. 옛날에는 굉장히 많이, 많이 늘었는데, 요즘은 그렇게 안 보입니다. 요거 있어. 비둘기도, 비둘기도, 저, 그래, 지금 해 떴잖아요. 해 떴는데 햇빛이 안 들어옵니다. 햇빛이. 예, 길에 한번 보십시오. 요 길에, 길에 하얀 데 있잖아요. 하얀 데. 하얀 데가 이제 햇빛 들어오는 길, 들어온, 들어오는 곳입니다. 해, 햇빛 다 요 하얀 데가, 요, 요런 하얀 데지요. 요런 데가 이제 햇빛 들어오는 곳. 그러니까 거의 안 들어오는 거죠. 비둘기도 보십시오. 사람 가도 안 날아갑니다. <laughs> 예, 햇빛 보십시오. 하나잖아요. 하나인데 이, 이 안에 들어오면은 거의 햇빛이 거의 안 들어온다. 네. 한 구십, 한 구십칠, 팔 퍼센트, 구십칠, 팔 퍼센트는 나무 그늘이 다 막아준다. 나무가. 나무가 다 막아주니까 시원하다. 여름에도 시원합니다. 지금 밖에 기온이 삼십삼 도, 삼십삼 도. 그래, 밖에 햇빛이 있는데 가면은 좀 이마가 좀 땀납니다. 땀나는데 여기는 시원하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어, 방광암 이 기 구 개월 걸어서 완치하면서, 어, 여기서 이제 다음 달 팔월, 구월, 구월 십팔 일 공시부터 이제 여기 이제 인제잔디 축구장이 있습니다. 음. 요, 그, 저, 가면 이제 다 와가는데, 인제잔디 축구장. 축구장에서, 어, 방광암 이 기 완치 겸, 또, 홍보 겸, 맨발 걷기 홍보, 홍보 겸, 또, 고, 고혈압 약, 콜레스테롤 약, 고지혈증 약 모두 끊었습니다. 그런 기념으로 해서 이제 십만 보, 하루 십만 보, 십만 보를 팔월, 구월, 구월 십팔 일 날, 구월 십팔 일 날 이제 걸을 예정입니다. 걸을 예정이니까, 그래, 십팔 일 날 보시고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미리부터 이제 한 달 남았는데 미리부터 부탁하는 겁니다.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맨발